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경비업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경비업법을 이제 한번 보시면 되는데요. 이 경비업법이라고 이제 과목 이름이 돼 있긴 한데, 그러면 이제 경비업법이면 경비업법과 관련된 얘기인데요. 일단 경비업법, 이제 광의로 따지면 경비업법은 몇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느냐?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경비업법과 관련해서 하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청원경찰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우리 교재에도 자, 파트별로 시험 출제가 이제 어떻게 됩니까? 경비업법과 청원경찰법 해가지고 일정 비율로 이제 문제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이제 파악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 두 가지 법을 우리가 이제 학습을 한다라는 걸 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여기서 이 경비업법이라는 게 이제 뭐냐부터 이제 출발하는 거죠. 출발하는 건데, 그러면 경비업법이라는 것은 먼저 경비죠, 경비. 경비라는 개념은 이제 어떤 거냐면, 경비는 바로 이제 어 경비 내용 중에는 이제 국가의 어떤 경찰 작용 중에 하나가 등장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국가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없다? 없죠. 그러다 보니까 국가의 영역 역량을 대신할 수 있는 이제 뭐가 등장한다? 바로 민간 경비가 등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경비업이라고 하면은 뭘 얘기하는 거냐? 바로 민간 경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모든 걸 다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정 역량, 일정 영역에서는 국가를 대신해서 이제 민간 업자가 들어와서 자, 경비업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이제 결국에는 뭘 얘기하는 거냐? 어, 이제 어, 민간 경비업, 얘네들이 어떤 걸 할 수가 있느냐. 그래서 할 수 있는 일과 그 다음에 민간 경비업은 누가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따지는 이제 과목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등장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민간 경비가 개념이라는 게 등장했죠. 이제 뭐 여기서 나온 것처럼 뭐 프라이빗 시큐리티 뭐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등장한 것은 이제 뭐부터 출발한 거냐면, 그러니까 공권력, 국가가 모든 걸 다 해줄 수가 없다 보니까 아쉬운 사람이 뭘 해야 됩니까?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등장한 게 민간 경비가 등장한 겁니다. 그럼 민간 경비는 뭐예요? 특정 의뢰자의 뭐다? 의뢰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한 사람이 있겠죠. 그러니까 민간 경비가 아무 때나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누군가 요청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특정 의뢰자가 뭘 한다? 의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읽어보시면은 특정 의뢰자의 의뢰에 의하여 의하며 여러 종류의 위해로부터 개인의 이익이나 생명, 신체, 뭐, 뭐 생명, 뭐 다음에 재산을 보호하는 경비 서비스에서 이런 부분, 여러 종류의 위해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신변, 신변의 위협을 느낀다. 아니면 뭐다 여기에서 뭐 생명의 위험을 느낀다. 재산, 내 재산을 누군가 약탈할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보호하는 경비 서비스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기관이면 국가가 할 거예요. 그런데 국가기관은 아니지만은 어떤 고도의 재산적 가치가 있다. 아니면 상당히 중요한 어떤 생명과 관련된 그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 그걸 국가가 다 못한다라고 하게 되면 이쪽에서 의뢰를 하겠죠. 의뢰를 하면은 그런 것들을 이제 뭐다 경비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부분, 그런 경비 서비스를 하는 업체를 뭐다 민간 경비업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바로 이제 그런 게 등장을 한 겁니다. 근데 이제 민간 경비는 뭐예요? 영리예요, 영리. 국가는 영리가 아니죠. 그래서 이제 수익을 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것들을 이제 보시는데, 자, 그래서 일단 특정 의뢰자의 의뢰에 의해서 자, 이런 서비스를 하는 경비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리, 영리 기업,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한다? 민간 경비업자. 이제 강학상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자, 영리 기업 한번 읽어보시면은 특정한 의뢰자로부터 보수를 받고 보수를 받은 만큼 개인의 생명, 신체, 재산 등을 보호해주는 개인 및 단체, 영리 기업 등의 활동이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건 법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그냥 강학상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먼저 강학적으로 등장을 한 거고요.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뭐가 등장하는 겁니까? 법이 등장하는 거죠. 그래서 자, 현행 이제 민간경비에 관한 법률이 등장을 한 겁니다. 만들어진 거죠. 자, 그래서 민간경비법으로 등장한 게 뭐다? 바로 청원경찰법과 경비업법이 등장했다라는 겁니다. 청원경찰 같은 경우에는 뭐 쉽게 말하면 우리 은행 같은 걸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거기에서도 은행 안에 뭐다 이제 상시 경찰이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 은행의 요청에 의해서 자, 뭐다 그런 경비 서비스를 제공하는 청원경찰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청원경찰의 직무, 임용, 배치, 보수, 사회보장, 기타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청원경찰의 원활한 운영을 기함을 목적으로 자, 상당히 오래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청원 뭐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경비업법. 그래서 자, 이 청원경찰은 어떤 그 경찰 업무를 하는 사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경비업이면 이제 단위가 커지는 거예요. 규모가 커지면 조직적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경비업이라는 게 등장을 한 건데, 자, 이 부분은 어떻게 됐다? 천구백칠십육 년 십이월에 만들어졌다. 그리고 청원경찰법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뭐가 먼저다? 청원경찰법이 먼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볍게 가볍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개념 도입부니까요.